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인 김기현 의원이 김연경 선수와 가수 남진이 자신을 응원했다면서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자신의 SNS에 꽃다발을 들고 김연경 선수와 남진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당대표 선거에 나선 자신을 응원하겠다면서 귀한 시간을 내주고 꽃다발까지 준비해줬다면서 김연경 선수와 남진과의 인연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남진은 추후 언론을 통해 자신은 김기현 의원과 아는 사이도 아니고 당일 김연경 선수와 함께 식사하는데 김기현 의원이 다가와 사진을 찍자고 해서 찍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김연경 선수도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꽃다발도 김기현 의원 측이 준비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마케팅에 이어 스타 마케팅을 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논란만 키웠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